안녕하세요. 덴탈빈의 이대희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바로 표면에 대해서인데요. 어, 여러 가지 자료들을 보여드리면서 제가 어떠한 임플란트의 표면을 좋아하고 또한 그것을 임상에 적용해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하는 것은 간단합니다. 일단 한번 심으면 강하게 뼈와 osseointegration이 되고, 어떤 케이스에 있어서도 stable한 result를 보이고, 그리고 염증에도 강한 그러한 표면을 원하는 것이죠. 그거는 저뿐만 아니라 어떤 선생님들도 다 똑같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이십 년간 임플란트 임상을 하면서 많은 실패를 겪었고, 그것이 어, 제가 지금 생각해 보면은 표면과 관련된 그러한 실패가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천삼 년도에 닥터 버글룬디가 토끼의 임플란트를 심으면서 drilling을 하고 그리고 임플란트를 심으면서 이런 결과를 얻었는데, 이 thread 부위가 걸리는 곳은 바로 old bone이죠. 이 old bone에 걸리면 initial stability가 되고, 그리고 이, 이쪽은 intra thread space인데 드릴이 훑고 지나간 자리죠. 이쪽은 이제, 어, blood clot이 차면서 나중에 new bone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osseointegration은 어떻게 되느냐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은데요. 두 가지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즉 bone remodeling인데요. Bone remodeling은 임플란트와 가까운 쪽은 osseointegration이라는 현상으로 일어나고, 임플란트와 먼 쪽은 바로 어, osteocyte가 damage가 되면서, 그리고 bone도 damage가 되겠죠. drilling에 의해서 이것이 replacement가 되는 과정이 일어나는데, 이 두 가지가 다 합쳐져서 bone remodeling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러한 bone remodeling은 특히 비엠유의 비율과 그리고 bone에 대한 blood vessel의 비율 때문에 여러 가지로 영향을 받아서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bone density와 그리고 mechanical property를 영향을 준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하신 분이 닥터 슬리트라는 분인데요. 이분이 이천칠 년도, 이천육 년도, 이천팔 년도에 토끼를 가지고 실험을 많이 했습니다. 특히 <clears throat> 이 논문을 재미있게 읽었었는데요. 검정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바로 임플란트고요. 위쪽 부위가 어, 상방, periosteum, 하방이 bone marrow, endosteum입니다. 임플란트와 가까운 부위는 점점 점점 이렇게 어, new bone이 생겨나고, 임플란트와 먼 부위는 육백 마이크론까지는 이제 bone remodeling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이렇게 날파리 같이 생긴 이런 것이 바로 bone remodeling unit, 비엠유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rabbit tibia diaphysis의 실험을 한 결과입니다.
그러고 나서 <clears throat> 시간이 지나면서 삼 일이 지나고 또 칠, 팔 일, 십 일 정도 지나면은 임플란트 주위 쪽으로는 new bone이 형성되고, 그리고 처음에는 이제 osteoclast가 형성이 돼서 bone을 먹으면서 new bone이 됐다가 나중에는 이제 이런 것들이 osseointegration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비엠유라고 하는 것이 있죠. 비엠유는 바로 앞쪽에는 osteoclast가 있고, 그리고 중간에는 blood vessel이 있고, 후방 쪽에는 osteoblast가 있는 어, 선생님들 잘 다 아시는 cutting cone theory에 의해서 이런 것들이 인체 내에 수백만 개의 비엠유가 있습니다. 이 비엠유는 trabecular bone 쪽의 remodeling은 pericyte에 둘러싸인 capillary 근처에 BRCC, 즉 bone remodeling compartment canopy에서 이 remodeling이 일어나고요. 그리고 cortical bone에서는 바로 비엠유에 의해서 remodeling이 일어납니다. 이 비알씨씨에 있는 osteoclast에 의해서 준비된 이 cutting cone은 이 나중에 Haversian system을 보이는 concentric lamellar bone을 형성하는 osteoblast가 뒤따르게 되죠. 그렇게 됨으로써 이제 이 Haversian system 같은 것이 cortical에 형성이 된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cutting cone으로 대표되는 비엠유는 예를 들어서 Bio-Oss 같은 디비비엠을 갖다가 어, 이식을 하게 되면 이것을 bypass합니다. 어, cutting cone이 디비비엠을 bypass하기 때문에 contour augmentation 같은 것을 할 때 Bio-Oss를 넣어주는 것이죠. 녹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어, 비엠유의 대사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Activation 됐다가 흡수됐다가 formation이 되죠. 이런 것, 이런 비엠유의 life span을 바로 시그마라고 해서 육에서 구 개월 정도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clears throat> 임플란트도 어, 골이 좋아하는 방식으로 초기 고정을 얻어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drilling을 조금 하고 너무 어, 큰 거를 많이 집어넣는다든지, 즉 expansion보다는 하는 것보다는 날카로운 cutting edge를 가지는 thread를 가지는 것이 좋지 않은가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임플란트 body에 의해서 compaction을 많이 하면 trabecula가 깨져서 canalicula가 모자랄 수 있고, 또는 딱딱한 뼈에 너무 세게 engage를 하면 압박성 어, 골괴사가 올 수 있기 때문에 골이 좋아하는 방향으로 어, 초기 고정을 얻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